이렇게 늘리질 못해요, 그죠? 아, 그래서 여기 자, 자세가 이게 늘, 늘리지 못해요. 아파서 좁아져 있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꺾으려면 꺾질 못해요, 그죠?
네.
이게 각도가 음. 이렇게 안 돼요. 이거도 이 차적으로 얘도 안 좋고 여기도 안 좋아진 케이스예요. 얘가 에이피에이, 이피비라고 하는 인대가 움직여야 돼요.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하나도 안 움직이는 거예요. 딱 굳어 있고 이렇게 얘가 딱딱하게 저기를 이제 어? 저기를 넓히는 걸 할 거예요. 안 좋은 거 보여드렸어? 몇 아파요? 어떤 사람은 하나도 안 아프다는 사람도 있어.
삼?
그러니까 십이었으면 한 삼 정도? 조금 있으면 조금 조금 덜 아파지고 그럴 거야.
조금 아픈데 여기는 안 아파요.
그지? 신기하지? 근데 그렇다고 내가 시술을 안 시술한 자리가 하나 찍어주고, 네. 그다음에 이제 너무 잘 움직이죠? 이렇게 잘 움직여죠, 이렇게. 얘도 이제 그냥 일 등 하면 일 등 이렇게 되죠? 일 등하고 여기 아까 눌러서 이게 안 됐었거든요?
음, 음,
이게 쭉 늘어나죠 지금, 그죠? 그죠? 또 하나는 지금 요거 여기가 안 꺾였었잖아요.
음, 음,
꺾이는 게 딱 꺾이죠, 이렇게. 그죠? 그죠?
음.
딱 꺾이죠. 안에 결절종이 아니고 이거 너무 이렇게 눌러놔서 여기 역류정맥이 생긴 게 역류정맥이 이렇게 커져 있던 건데 재활하면서 좋아지는 거 관찰하고 인대만 우선 인대 얘를 여기서 이렇게 초음파를 보면요, 저 초음파 저기 보면 저렇게 내가 움직여도 다시 그렇죠. 안 움직이잖아요. 여기 인대가 신경이 넘어가는 자리를 안에서 바깥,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절삭을 하니까 신경 안 다치게 해서 이렇게 치료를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저걸 수술로 하면 지금 특히나 어머니 같은 경우는 저기 거의 거의 뭐 거의 백 퍼센트 밖에서 안으로 하면 다 움직이잖아요. 이렇게 그래서 그죠? 쓱 쓱 이렇게 눌렀을 때 쓱싹 쓱싹 에이피비 늘어나는 거 보이죠, 이렇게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막 움직여도 그죠? 안 움직여요. 그 다음에 이제 저 두꺼방 저 자리 힘줄집이 저렇게 두꺼워져 있어요. 안 움직이고. 에이피엘, 이피비 사이에 턱 이렇게 돌리면서 마지막 날려줘도 움직이는 거 보이죠? 이렇게 안 움직이는 게 이제 움직이죠, 이렇게. 어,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잡아서 해도 이렇게 잘 움직이고. 그죠? 어. 잘 됐어야죠. 잘 됐고 시술 자국은 요거 하나 이렇게.